우선 메리트가 건물의 위치와 매매 금액입니다. 그리고 실투자금. 우선 실투자금 이억 오천으로 주인세대 거주하시면 살고 싶은 동네 건물 옆쪽이 대형마트가 자리하고 있고요. 당당하게 코너, 개방감이 높은 코너에 위치하고 있고요. 터널 외관이 너무 이쁩니다. 일 층 주차장 부분을 아치형으로 모양을 해서 인테리어한 것이 더욱 분위기를 살리죠. 정말 정말 예쁜 다가구 주택이거든요. 코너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인데요. 어, 제 정말 깨끗하네요. 음, 뒷부분까지 모두 돌아보면 좋겠지만 저는 이제 건물 안내하러 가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건물은 잘 팔리고 있어요. 상가주택이든 다가구주택이든 그래도 신축이나 좀 괜찮다 싶은 건물은 쏙쏙 매매가 되고 있는 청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청주부동산카페 성소장입니다. 올여름은 정말 활동하기 힘드네요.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도 써야 되고 날씨는 덥고 여러 가지로 힘든 여름을 보낼 듯 싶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건물 보러 다니시는 분도 많고 특히 청주 같은 경우엔 굉장히 부동산 경기가 요동을 치고 있죠. 아파트 가격이 급등했다가 규제지역으로 묶이고 여러 가지로 힘든 청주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건물은 잘 팔리고 있어요. 상가주택이든 다가구주택이든 그래도 신축이나 좀 괜찮다 싶은 건물은 쏙쏙 매매가 되고 있는 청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다가구 주택입니다. 정말 정말 예쁜 다가구 주택이거든요. 코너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인데요. 어, 제가 살고 싶은 동네, 제가 살아도 좋겠다 싶을 정도로 주변 환경이 좋은 그런 다가구 주택입니다. 어, 지금 보여드리는 곳, 제가 가고 있는 곳이 율량동 택지지구 이 군 주중동입니다. 주중동 하면 청주에서 오창으로 빠지면서 청주공항까지 바로 갈 수 있는 오창에서 가장 가까운 인근 청주 지역이죠. 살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긴 택지지구로 조성이 돼서 우선 아주 깨끗해요. 모두 신축 다가구 주택과 상가주택 그리고 아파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 뭐 초등학교라든지 생활편의시설이 곳곳에 잘 갖춰져 있는 곳이 이런 택지지구잖아요. 정말 살기 좋은 곳입니다. 그 살기 좋은 곳에서도 가장 위치 좋은 곳, 그곳에 있는 예쁜 다가구 주택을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건데요. 우선 메리트가 건물의 위치와 매매 금액입니다. 그리고 실투자금. 우선 실투자금 이억 오천으로 주인세대 거주하시면서 건물을 매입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는 임대 상황이 전세가 많아서 보증금은 많고 월세는 적은 편입니다. 하지만 차후에 이제 임대방을 월세로 모두 돌리게 되면 월세 수입도 상당히 한 사백만 원까지 가능한 다가구 주택입니다. 어, 이제 건물에 도착했네요. 우선 건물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밖에 나가서 외관부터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우선 간략하게 위치를 말씀드리면 건물 옆쪽으로 해서 바로 주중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뒤편으로는 마로니에 시공원, 아주 조성이 잘 되어 있는 넓은 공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옆이 바로 마트고요. 이보다 더 좋을 순 없겠죠? 이렇게 건물 전면으로 왔습니다. 건물에서 보시면 옆쪽으로 한 블록만 가시면 큰 대로변이에요. 교통도 편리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건물 옆쪽으로 뒤편이 모두 공원이고 건물 옆쪽이 대형마트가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왼쪽으로 바로 한 십 미터만 가면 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이 건물은 당당하게 코너, 개방감이 높은 코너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렇게 근거리로 촬영을 해봤거든요. 상당히 이쁘죠? 투톤의 외관이 너무 이쁩니다. 일 층 주차장 부분을 아치형으로 모양을 내서 인테리어한 것이 더욱 분위기를 살리죠. 중간은 벽돌로 쌓고요. 어, 상단 부분은 밝은색으로 도장 작업해놨는데 오히려 더 멋스럽습니다. 옥상의 인테리어까지 외관 정말 예쁘죠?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 외관이라고 생각됩니다. 굉장히 커 보여요. 한 백 평은 돼 보이는데 실질적으로 대지 면적은 칠십칠 평입니다. 우선 건물의 기본 사항부터 말씀드릴게요. 어, 대지는 칠십칠 평이고 연면적은 백삼십오 평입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졌고요. 도시가스 들어오고 있고요. 사 층으로 지어졌고요. 일 층은 필로티 구조로 해서 모두 주차장으로 활용하고 이 층에는 원룸 세 칸과 투룸 한 칸, 삼 층에는 투베이 하나, 쓰리룸 하나, 원룸 하나, 그리고 사 층은 단독 주인 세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없는 건물이고요. 어, 건축연도는 이천십오 년 사월입니다. 올해로 이제 오 년차 들어간 건물이죠. 오 년차 들어갔지만 신축보다도 더 예쁘고 깨끗해 보이네요. 어, 외관 이렇게 살펴봤고요. 확실히 코너 건물이 예쁘네요. 구조도 좋고 시원스럽고.
우선 주차장부터 살펴볼게요. 아주 넓은 주차장이죠. 법정 주차 대수는 한 일곱 대 정도인데요. 충분히 더 주차가 가능한 그런 공간의 주차장입니다. 건물의 뒤편까지 모두 벽돌로 돌려서 시공해 놓았습니다. 이렇게 건물 옆으로 보면 대형마트 자리하고 있죠. 그리고, 그리고 건물 뒤편으로 가시면 바로 나무가 보이죠? 저곳이 공원입니다. 공원 살짝 둘러볼게요. 지도에서 보면 상당히 넓은 공원이에요. 이렇게 내가 사는 동네에 이렇게 공원이 있으면 참 좋죠. 애기 산책시키고 같이 놀아주고 운동도 하고 너무 좋죠. 정말 깨끗하네요. 음, 뒷부분까지 모두 돌아보면 좋겠지만 저는 이제 건물 안내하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화면으로만 봐도 살기 좋은 위치라는 거는 누구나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내부로 들어가는 출입구는 주차장 옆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넓은 현관으로 시공해 놓았네요. 이렇게 현관을 통해서 일 층 들어오면 벽면은 대리석 타일로 시공해 놓았고요. 바닥은 대리석 시공입니다. 깨끗하게 시공 잘 되어 있네요. 아, 이쪽 계단의 창문이 남향이네요. 굉장히 환합니다. 어둡지 않은 계단이라서 오르내리기 편리한 그런 구조입니다. 계단의 창문도 널찍하게 잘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 층입니다. 이 층에는 원룸 세 칸과 투룸 한 칸이 위치합니다.
음, 여기가 삼 층입니다. 삼 층에는 투베이 하나, 쓰리룸 하나, 원룸 하나 이렇게 세 개의 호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 층 올라가 볼게요. 사 층은 주인 세대가 옥상을 모두 사용하는 구조입니다. 옥상 올라가는 계단이 안 보이죠? 주인 세대를 통해서 옥상을 올라가게끔 되어 있어서 주인 세대가 독점적으로 옥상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다가구주택은 거주하실 분이 매입하시는 게 너무 좋다고 생각돼요. 살기 좋은 동네에 너무 멋진 집, 실내도 상당히 멋집니다. 외관만큼 멋지다고 보시고 방문하셔도 된다고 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전체적인 건물 내역 브리핑 해드릴게요. 매도 금액은 현재 구억 말씀하시고 계시는데요. 절충 어느 정도 가능한 금액입니다. 그리고 융자는 현재 삼억 오천 설정되어 있고요. 이율은 삼 점 팔 퍼센트 정도 예상하시면 되고, 요즘 대출이 까다로워지긴 했어도 거의 승계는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거치식으로 해서 이자 납부 금액을 최대한 줄여서 매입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립니다. 어, 그리고 보증금, 현재 건물의 보증금은 전체가 삼억 이천칠백이고요. 그래서 실투자금은 이억 이천삼백밖에 안 돼요. 주인, 이 상태에서 주인 세대에 입주를 하시게 되면 이억 오천이면 입주를 하실 수 있고, 여기에서 절충까지 가능하다고 보면 이억 오천 미만으로도 주인세대 거주하시면서 매입은 가능한 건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투자금 적은 금액으로 매입하셔서 차후에 돌려서 월세를 임대 수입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건물로 매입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월세는 현재 백구십육만 원 들어오고 있고요. 이자로 백십일만 원을 공제하게 되면 어, 순수입은 현재는 팔십오만 원 밖에 안 됩니다. 연수입은 천만 원 정도고요. 수익률이 한 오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요. 수익률이 높은 다가구주택은 아니죠. 우선은 건물과 위치 보시고 최대한 저축해서 매입하시면 차후에 두고두고 만족하실 수 있는 그런 다가구 주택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떠한 이유에서든 실투자금이 적게 들어가는 건물 매입 의뢰하신 분들 간혹 있으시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려요. 실투자금은 적지만 차후에 정말 쓸만한 건물의 건물주가 되는 그런 조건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언제든 성소장에게 연락 주시고 건물 보러 오세요. 오늘 같은 건물은 놓치기 아까운 건물입니다. 감사합니다.